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덕 케니입니다. 오늘은 아임미미 스틱 섀도 리뷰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아임미미 스틱 섀도 시머 5종과 아임미미 스틱 섀도 글리터 4종 모두 준비해봤고요. 리뷰 바로 시작할게요. Go go! 아임미미 스틱 섀도는 쉽고 빠르게 애교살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제품으로 그 시간은 단 3초면 충분해요. Before after 보시면 칙칙했던 애교살을 화사하고 영롱한 애교살로 아주 빠르게 변신시켜줬어요. 깎아서 쓰는 타입이 아니라 돌려서 쓰는 타입이라 사용할 때 더 편리해요. 아임미미 스틱 섀도 시머는 먼저 끊김없이 부드럽게 슬라이딩 되는 게 큰 강점이었고, 이런 와중에도 뭉침이 없는 게 참 잘 만든 제품이다 싶었어요. 이런 제형 덕분에 3초 만에 퀄리티 있는 애교살 메이크업이 가능해요. 쉬머 텍스처라서 애교살 생성에 적합한 제품입니다. 1부터 3호는 밝은 컬러라서 양감을 주기 좋아 애교살을 확실하게 만들어줄 수 있고, 4, 5호는 어두운 컬러라서 검은 자보다 흰자가 더 많아 애교살에 음영을 주는 게 더 잘 어울리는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아임미미 스틱 섀도 글리터는 쉬머보다는 글리터 입자가 더 크기 때문에 더 서걱하게 발리긴 하며 스치기만 해도 촤르르 쏟아지는 글리터를 볼 수 있어요. 쉬머보다 글리터 입자가 크고 다양한 사이즈의 글리터로 구성되어 있어 더욱 입체적이라 애교살 생성보다는 애교살과 눈두덩이에 포인트를 주는 용도에 더 적합해요. 4개의 컬러는 우주를 가득 담은 영롱한 별빛 컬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두 글리터 다 사각지대 없이 어느 각도에서든 영롱합니다. 상세 페이지에서 픽싱력이 좋다고 소구하길래 바로 테스트해봤는데요. 소구한 대로 픽싱력도 매우 좋아 물티슈로 강하게 3번 지어봤는데 여전히 글리터와 피그먼트들이 잘 남아있었어요. 지속력도 좋은데 뭉침 없는 애교살 제품 찾고 있었다? 하면 바로 아임미미 스틱 섀도 추천드릴게요. 이제 9가지 전 색상 모두 애교살에 발색해본 모습 보여드릴 거고, 이 허전한 애교살이 어떤 모습으로 변할지 바로 보여드릴게요. 1호 슈가 블링. 베이지 베이스에 은은한 실버 펄이 담긴 쉬머 글리터예요. 제일 밝고 화사한 컬러라 평소에 애교살이 없어 확실하게 애교살을 만들고 싶었던 분들에게 추천드려요.
2호 피치 코로넷. 부드러운 light peach 베이스에 peach pearl이 담긴 shimmer glitter예요. 1호보다 밝지는 않지만 그래도 확실한 양감을 줄 수 있고 은은한 peach빛이 따뜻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줘요. 21호에서 23호 사이에 있는 분들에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3호 핑크참. peach 핑크 베이스에 화사한 골드 pearl이 담긴 shimmer glitter예요. 핑크기가 살짝 도니까 애교살이 더 청순해 보여요. 1, 2, 3호 모두 예쁘지만 저한테 제일 잘 어울리는 건 3호인 것 같아요. 애교살만 동동 뜨지 않고 그렁그렁 청순한 느낌으로 눈과 제일 잘 조화로워요. 4호 로즈 케이프. Brick rose 베이스에 화려한 골드 pearl이 담긴 shimmer glitter예요. 확대해서 봤을 때는 붉은 느낌이 있었는데 멀리서 보니까 과한 느낌이 하나도 없죠? 앞 호수들에 비해 컬러감이 짙기 때문에 칙칙한 애교살도 커버를 잘 해줬고 지금 한 메이크업이랑도 너무 잘 어우러집니다. 5호 토프 트링킷. 차분한 gray brown 베이스의 shimmer 컬러예요. 저는 원래 애교살에 색소 침착이 있기도 하고 여러 번 덧발라서 어두운 느낌으로 표현됐는데 한 콧만 발라야 애교살을 차분하게 만들어줘서 그 진가가 드러나는 컬러예요. 사용 전에 다크서클 커버를 잘 해줘야 어두운 느낌 없이 예쁘게 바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호 어텀 샴페인. 밤하늘의 환한 달빛을 닮은 골드 베이지 glitter예요. 베이스 컬러는 없지만 영롱한 glitter로 애교살에 확실하게 포인트를 줄 수 있어요. glitter가 영롱하게 빛나니까 눈도 더 초롱초롱해 보여요. shimmer shadow의 양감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glitter 라인으로 사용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눈이 더 화려해진다는 건 참고해주세요. 2호 스프링 오로라. 영롱하게 빛나는 오로라를 닮은 핑크 sparkling glitter예요. 쿨한 핑크는 아니고 warm한 핑크라서 푸르딩딩한 dark 애교살을 잡고 생기있고 따뜻한 애교살로 만들어줘 부드러운 분위기를 만들어줘요. 붉은 컬러가 들어가 울먹이는 느낌이 나는 게 제 마음에 쏙 드네요. 3호 윈터 화이트. 청량하게 반짝이는 별빛을 닮은 화이트 실버 glitter예요. 저의 칙칙한 애교살과 만나니 푸른 컬러가 비쳐 blue glitter 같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애교살에 착색 없는 분들이 발라야 예쁘게 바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애초에 화이트 실버가 쿨한 컬러라서 하얀 쿨 톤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4호 서머 퍼플. 신비롭게 쏟아지는 은하수를 닮은 핑크 퍼플 글리터예요. 딱 바르자마자 요정 글리터, 아이돌 메이크업이 떠올랐어요. 컬러가 컬러다 보니 데일리로는 어렵고 아이돌 메이크업 하는 샵에서 쓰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픽싱력도 좋아 유지력도 좋으니 어떤 아이돌이 바르고 입소문 났으면 좋겠다는 상상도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아임미미 스틱 섀도 시머 5종과 글리터 4종 모두 살펴봤고요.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봬요. 안녕!